안녕하세요, 최코인입니다. 몇 년 동안 코인 현물 선물 트레이딩을 하면서 최소 10억은 넘게 갈려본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다행히도 이번 트럼프 관세 2차 빔 때는 자연재해가 터지기 전에 모든 선물 포지션을 종료해서 하락도 거의 다 피하고 큰 피해는 없었어요. 마이너스 20에서 30% 빅쇼트급 하락이 아니었음에도 총합 26조, 코로나 FTX 사태 때보다 10배 더 많은 청산액으로 코인 역사상 가장 크다는 게 굉장히 충격적이죠. 다들 얼마나 매매를 병신같이 했길래 결과만 놓고 보자면 스탑 로스도 안 걸고 그냥 도박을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저는 유튜브, 텔레그램, 스레드 등등 여러 루트로 사람들이 어떻게 청산을 당하는지를 계속해서 지켜봐왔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99%의 사람들이 코인 선물을 시작하고 어떻게 청산 직행 열차에 올라타는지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그래프 아시는 분 있나요? 더닝크루거 곡선이라고 부르는데 진짜 과학에 가까울 정도로 투자를 넘어 우리 인생에 광범위하게 다 적용이 되는 개쩌는 곡선이에요. 1인칭 시점에서 7단계로 자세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단계 무식자의 시작. 커뮤니티에 코인 선물로 남들이 돈 벌었다는 이야기가 하도 많아서 나도 한번 도전해봐야겠다고 생각한다. 코인 선물은 주식의 신용거래와 다르게 돈을 빌리지 않고도 증거금 내에서 소액으로도 레버리지를 써서 큰 시드를 매매할 수 있으니 나의 현재 지갑 상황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느낀다. 심지어 장마감 없이 24시간 동안 돌아가고 변동성도 크기로 유명하니 이거 잘만 하면 초단기간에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장이니 일단 유튜브를 통해 트레이딩을 공부한다. 그중 최코인이란 놈이 4BC 매매법이 좋다고 소개한다. 수익 인증들도 많고 오랫동안 검증도 끝냈다고 하니 나름 합리적인 방법인 것 같아서 믿고 소액으로 차근차근 따라해본다. 하라는 대로만 했더니 신기하게도 된다. 작고 소중한 내 수익금이 생겼다. 비록 10만원일지라도 꿀같이 달콤하다. 진입, 손절, 익절 모두 영상에 나온 대로 교과서처럼 했다. 아는 게 없다 보니 처음에는 무리하지 않고 배운 걸 지키는 데 초점을 둔 채로 원칙 하에만 거래한다. 한평생 노동소득만으로 인생을 살아왔기에 트레이딩으로 수익이 나는 게 재밌고 설렌다. 이거로 나도 큰 돈 벌 수 있겠다는 용기가 생긴다. 초심자의 행운까지 겹쳐 마침 추세 몇 번을 통으로 먹어서 최초 시드의 따블이 된다. 2단계 우매함의 봉우리. 1000불 넣을걸 그럼 100만원 먹는 건데 라며 10배 살걸무새가 된다. 열받아서 생계를 위한 최소치의 생활비를 제외하고 남은 모든 돈을 투입시킨다. 4BC 매매법대로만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 4시간봉 같은 높은 시간봉에서 타점을 잡기에는 너무 루즈함을 느낀다. 돈을 더 빠르게 더 많이 벌고 싶은 욕망을 멈출 수가 없다. 더 많은 자리를 발견하기 위해 트레이딩과 관련된 이것저것 더 많은 걸 알아본다. 엘리어트 파동을 배우고 ICT 매매법을 배우고 harmonic 패턴을 배우고 잠을 줄여가면서까지 더 많은 무기를 장착하기 위해 닥치는 대로 머릿속에 지식을 주입시킨다. 작도가 롤 최후의 한타를 연상케 하지만 확실히 여러가지 매매 방식을 믹싱하니 진입할 수 있는 자리가 최소 3배 이상 나오는 걸 확인했다. 그렇게 실제 매매 횟수를 늘린다. 하지만 확률상 매매를 자주 할수록 더 많이 잃을 수밖에 없다. 틈만 나면 차트를 보고 애매한 자리여도 짧게 단타로 먹겠다는 심리로 진입해서 매매 중독으로 이어진다. 변동성이 있는데 포지션이 없으면 불안하다. 남들은 고레버리지로 수천 프로 수익률을 찍던데 나만 크게 못 먹었다는 생각에 FOMO가 와서 줏대도 없이 레버리지까지 100배 이상 무지성으로 막 늘린다. 운빨로 몇 번 크게 익절한 맛을 봤기에 시드를 분산해서 들어가는 전략 없이 대부분 풀 시드를 태워 리스크를 이빠이 키운다. 분노 매매, 뇌동 매매를 이때 가장 많이 한다. 욕심이 그득그득해진다. 빠르게 시드 1억을 찍으려고 몸부림친다. 이제는 알 것 같다라는 오만함과 함께 차트를 보는 방향성이 보인다는 착각에 빠진다. 3단계 자신감의 하락. 잘나가다가 연속으로 몇 번 패배하며 그 이후로 매매가 계속해서 말린다. 여기서 남아있는 시드가 더 줄어드는 걸 용납할 수 없어서 계획했던 손절 라인이 닿기도 전에 close 버튼을 누른다. 또한 조금의 수익금이라도 챙기기 위해 목표했던 익절 라인이 닿기도 전에 포지션을 종료하고 큰 추세를 모두 놓친다. 심지어 이런 여러 근거들이 중첩된 못 먹어도 고해야 하는 자리조차 또 손절이 나갈 것 같아서 지레 겁먹고 보내준다. 이것 조금 저것 조금 써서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 아는 건 많은데 도대체 내가 어떤 매매 스타일인지 갈피를 잡지 못한다. 나 스스로조차 확신이 없다 보니 여러 사람들의 관점을 참고하며 줏대가 사라진다. 그들의 시황 브리핑이 맞을 때도 틀릴 때도 있는데 틀릴 때 후속 관점이 늦게 나와 이전 관점만 믿고 대응을 하지 못해 크게 손실이 날 때가 종종 있다. 이때부터 내가 과연 매매로 돈을 벌어 먹고 살 수 있을지 의문이 슬금슬금 올라온다. 4단계 청산의 연속. 지금이 코인 불장의 초입이다. 비트는 80K까지 조정을 준 뒤 올라갈 거다. 등등 주변의 잡음에 신경 쓰다가 포지션이 하나둘씩 청산된다. 딱 한 번만 더, 진짜 마지막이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한 방에 복구하겠다는 올인 정신이 생각난다. 교차로 몰빵 인생 베팅을 진입한다. 존버하면 살려줬던 그 기억 때문에 마이너스 30, 50, 70%까지 쭉 빠져도 손절 없이 일단 버틴다. 여기가 최저점, 이제 찐반, 마지막 개미털기 하면서 눈깔이 돌았는지 평단을 낮추려고 물까지 탄다. 레버리지도 높게 썼고 비트 말고도 alt들도 함께 포지션을 구성하니 하나가 삐끗하면 줄청산이 나기도 한다. 잘못된 매매를 자책하며 다음엔 안 그럴 거야를 되뇌인다. 하지만 다음에도 똑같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5단계 절망의 개고. 그렇게 14시간 동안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캔들과 함께 내 계좌의 테더는 0이 되었다고 청산 문자가 왔다. 수면도 식사도 불규칙해진다. 암막 커튼을 친 방구석에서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 심지어 차트가 꿈에서도 나온다. 뇌가 코인에 절여졌는지 잠에서 깨자마자 트레이딩 뷰를 보니 숏인 것 같다는 생각까지 든다. 그렇게 우울증까지 간다. 여기서 두 가지 부류로 나뉜다. 1번 포기하는 유형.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매매를 지속해도 제자리 걸음일 뿐 앞으로 실력이 늘지 않을 것 같다. 더 이상 돈을 잃고 싶지 않기에 그만해야겠다고 다짐한다. 입문할 때 주워들었던 코인 시장에서 돈 벌었다는 사람들은 딱 다 거짓말 같다. 호기롭게 용기 냈던 게 후회스럽기만 하다. 그렇게 거래소 앱을 지우고 일상으로 완전히 복귀한다. 2번 빚내는 유형. 돈이 다 떨어졌는데 나가서 벌어올 생각은 안 하고 빠르게 멘징해야겠다는 조급함에 바로 대출부터 찾아보기 시작한다. 지금부터는 지옥이 시작된다. 빚을 땡겨오자마자 포지션을 잡더라도 이미 심리에서 지고 들어가는 느낌이다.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압박감이 온몸을 지배한다. 선물에서 나가는 펀비도 아픈데 고금리 대출이자 또한 존나 아프다. 이것마저 다 청산을 당하면 회생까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하루하루 너무 공포스럽다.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하죠. 1, 2, 3, 4, 5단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7단계 이후에 나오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6단계 깨달음의 오르막. 이대로 가면 좆됨을 직시한다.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원칙 안에서 기계적인 매매를 한다. 이때는 하지 말아야 할 규칙들이 생긴다. 당장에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이 없다 보니 쥐조시드로만 운용하고 쥐꼬리만한 수익도 감사하다. 1시간 복, 늦어도 4시간 복 마감은 무조건 본다는 생각으로 잠을 50분 단위로 쪼개서 자면서 하나의 포지션을 신중하고 소중하게 생각한다. 결국 코인 트레이딩은 리스크 관리, 비중 조절이 전부임을, 그리고 시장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인 것을 뼈저리게 느낀다. 몇 개월 전에만 알았더라도 이 악순환에 올라타지 않았을 텐데 반성하게 된다. 이 과정이 몇 사이클 반복되니 점점 더 안정적으로 계좌가 조금씩 우상향하는 게 눈에 보인다. 꾸준히 이 루틴대로만 지키면 반년에서 1년이 지났을 때 실력이 말도 안 되게 성장해 있을 거라는 것도 내심 기대가 된다. 7단계 지속 가능성의 고원. 여기서부터 나만의 매매법이 확실하게 구축된다. 거기에 더해 내가 어떤 장에서 잘하는지, 어디서 매매를 안 해야 하는지를 알게 된다. 또한 차트가 아무리 흔들어도 감정이 아닌 이성으로 대응하며 초연함을 유지한다. 어차피 기회는 조만간 오고 그때 또 나의 방식대로 수익을 낼 것이라 차분히 생각한다. 손절을 타이트하게 함으로써 버는 것보다 잃지 않는 것에 더 초점을 둔다. 그렇게 평소에 계좌를 꾸준히 2배씩 불려나간다. 그러다 몇 주 만에 한 번 오는 기회를 잡아 청산가를 멀리 보내는 선 안에서 수차례 불타기를 통해 하나의 포지션으로 시드를 5배 이상 폭발적으로 불린다. 그 와중에도 뽕에 취하는 게 아닌 어차피 앞으로도 해야 할 것만 하면 된다는 마음가짐으로 평온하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면 차트와 캔들만 봐도 경험상 위아래 방향에 대한 느낌이 오며 차트에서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알아챌 수 있는 단계까지 온다. 다 들어보시니 어떤가요? 내 얘기 같나요? 코인 선물을 하는 누구나 겪는 아주 흔한 레퍼토리죠. 이건 피하고 싶어도 일정 단계가 넘어가는 순간부터 필연적으로 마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는 5단계에서 이 시장을 반강제적으로 떠나고 누구는 6, 7단계까지 오기와 끈기로 버텨 지금은 언제 어디서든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으면 매매로 한 달에 수백 수천만 원을 벌어가요. 과연 후자는 전자와 어떤 차이가 있었길래 이 청산 직행 열차에서 탈출할 수 있었던 걸까요? 극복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5단계 절망의 계곡에서부터 매매일지 작성을 시작하는 거예요. 저 또한 코인 선물을 시작하고 7단계를 모두 다 거쳤기에 복귀만이 유일하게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아요. 아마 해결책으로 매매일지라는 단어를 듣자마자 바로 이 영상을 나가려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라 생각해요. 그만큼 뻔하고 다른 유명한 국내외 트레이더들도 이 매매일지를 엄청나게 강조하니 이제 또 듣기 지겨우실 거예요. 실제로 저희 팀원 중 한 명은 프로 축구선수 감독까지 했던 분이 있어요. 직업만 들어도 트레이딩과 1도 관련이 없는 게 느껴지시죠? 이분께서도 앞에서 이야기한 7단계를 모두 거쳤는데 완전히 새로운 필드에 들어와서 처발리니 열불이 난 거예요. 운동선수답게 기왕 시작한 거 끝장을 보자는 생각으로 매매일지만 수백 장을 쓰더니 현재는 이렇게 매일 단타로 수익을 기록하고 있어요. 감이 최고치로 올라올 때는 10연승도 하고 그럽니다. 과연 복귀는 트레이딩만 적용되는 걸까요? 우리가 그렇게 찬양하는 페이커님도 리플레이 영상들을 쭉 보면서 실수한 걸 반복하지 않기 위해 복귀를 한다고 인터뷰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전 세계에서 인정하는 레전드는 그냥 꽁으로 나오는 게 아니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매매일지를 쓰는 게 내가 매매하면서 무의식에 했던 실수를 되짚어보고 같은 실수를 또 반복해서 돈을 잃지 않으려는 게 써야 하는 가장 큰 이유예요. 그냥 매매로 돈 벌고 싶은 분들은 쓰시고 계속 청산 당하고 싶은 분들은 쓰지 마세요. 제가 뭐 매매일지 영업사원도 아니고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매매일지를 쓰는 방법은 총 두 가지로 나뉘어요. 1번 단순 매매일지. 실제로 쓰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구간이 여기인데 이렇게 제목을 쓰고 TradingView 이미지 카피를 한 다음에 가장 위에 복사 붙여넣기를 하세요. 종목 시간 일자, 시간봉은 1시간봉이었고 방향은 롱, 레버리지 비율은 10배, 손실 퍼센티지는 20%, 진입가, 진입 근거는 1시간봉 CCI-100값 상향 돌파, 4시간봉과 중첩, 웨지 하단에 지지라인이 형성되었고 4시간봉으로 봤을 때 쌍바닥이 형성되었습니다. TP, SL, 그럼 손익비가 3.66대 1이 나왔고 결과는 승, 피드백은 1. 최근 관세빔으로 생긴 하락 추세에 쫄지 않고 들어간 것 잘했다. 2. 앞전 고점에서 반익을 했기에 심리적으로 끝까지 들고 갈 수 있었다. 3. 현재 시장 변동성을 봤을 때 웨지 상단까지 올리기에는 손익비상 너무 risky한 측면이 느껴졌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간단하죠? 포지션을 종료하자마자 세트 메뉴로 단순 매매일지를 적으면 엄청 귀찮을 것 같지만 막상 해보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2번 기록형 매매일지. 기록형 매매일지 엑셀 파일을 키고 날짜, 매매횟수 카운팅, 여기 승패부터 적으시면 돼요. 승, 진입 전체 손익 80%, 손익비 3.65대 1, 진입 시드 500불, 매매 방법 롱, 배율 10배, 시작금액 1100불, 수익 400불, 최종금액 1500불, 전체 수익률이 20%, 출금 200불, 추가 입금 내역 0, 비고 1BC, 바닥, 웨지, 삼중 중첩 이렇게 작성하면 됩니다. 쉽죠? 기록형 매매일지를 작성하면 큰 틀에서 내가 어떻게 매매하고 있는지를 쉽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 기록형 매매일지를 써보고 싶은 분들은 더보기 링크 카페에 파일로 올려둘 테니까 직접 다운받아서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쓰는데 솔직히 5분도 안 걸리잖아요. 1, 2번 중 픽해서 딱 100번만 써보세요. 차트를 보는 시야 자체가 송두리째 달라질 거라 장담합니다. 이번에 시드가 크게 갈리셨거나 청산당하신 분들은 이 영상 두 번 세 번 다시 곱씹어 보면서 내가 현재 몇 단계에 위치해 있는지 잠깐 매매를 멈춰두고 자아성찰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냥 수많은 유튜버 중 한 명이 대본 채우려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정말 중요해서 진심으로 드리는 말이에요. 명확한 문제가 있는데 그냥 열정만 갈아 넣는다고 현 상태가 달라지지 않아요. 그 문제를 도려내고 제대로 된 방향성을 다시 잡는 게 다른 거 다 제껴두고 1순위로 해야 할 일입니다. 이런 말하면 재능 있는 남 얘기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지극히 평범한 분들도 트레이딩으로 월에 300만 원은 충분히 벌어갈 수 있어요. 이왕 시작한 거 포기하지 마시고 할 수 있다고만 생각하고 기간을 딱 정해두고 끝까지 정진하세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두시면 매번 새로운 노하우로 돌아오는 신규 영상을 가장 먼저 시청하실 수 있고, 더보기 고정 댓글에 있는 무료 교육 링크를 신청하시면 더 많은 팁들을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4BC 차트연구소 최코인이었습니다.